남자라면 그 중심에 서있는 귀두. 크고 우람한 모습에 자신감도 그만큼 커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크게 하고 싶은 남자의 귀두 크기 효과를 알아볼까요? 왜소한 귀두를 크게 하고 싶어서 하게 되는 귀두 확대. 그러나 그 효과가 얼마나 커진다고 알고 있나요? 여기 길맨이 알려주는 귀두 확대 효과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모습에서 최대 20에서 30%라고 말합니다. 최대치가 20에서 30%라면 평균은 이보다도 작은 모습이라 기대만큼의 효과가 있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죠. 말 그대로 귀두를 키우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경 피부와는 다르게 피부 신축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확대 효과 또한 크지 않거든요. 따라서 귀두 확대는 크기에 대한 욕심이 크다면 기대치를 낮추어야 합니다. 엄청 커질 거라는 기대치가 큰 만큼 실망감도 크게 다가올 수 있답니다. 그 욕심을 만족시키려면 귀두보다는 음경 확대를 추천합니다. 그러면 귀두 확대술은 왜 하는 걸까요? 작고 왜소한 성기를 크게 하고 싶은 분 중에서 음경 확대와 함께 귀두 확대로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춘 확장을 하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확장을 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기 때문이죠. 또한 조루증에도 일부 효과가 있어 귀두 확대를 한답니다. 조루증의 원인이 되는 귀두 민감성이 심하다면 귀두 확장으로 주입된 약물 혹은 지방이 감각을 둔화시켜주는 효과가 일부에게서 있기 때문이랍니다. 물론 모두에게 효과가 좋은 것은 아니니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고 결정하도록 해야 합니다. 귀두 확장. 전체적으로 확대가 되는 것은 아니랍니다. 소변이 나오는 요도구멍 주변에는 확대가 불가능하기에 테두리 위주로 확장이 된답니다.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요? 이런 분들은 방문하셔서 상담받으시면 직접 수술 전후 사진으로 확인해보세요. 남자라서 욕심이 있다면 중심을 더 크게 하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을 겁니다. 평소 작아서 고민이었다면 귀두 확대로, 우람한 변화를 갖고 싶다면 음경 확대로 남자의 평균 사이즈를 업그레이드로 변하세요. 길맨의 음경 확대술은 귀두 확대와는 달리 피부의 신축성이 뛰어난 만큼 넣는 재료의 양과 크기에 따라서 음경의 변화가 달라지는 것을 확연히 느낄 수 있습니다. 작고 왜소했던 음경이 이제는 달라져 보고 싶은 마음의 욕심을 낸다면 재료의 양이 충분한 방법으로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길맨 비뇨기과에서 음경 확대 재료가 많은 방법으로 지방이식, 약물, 실리콘링을 주로 추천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수술인 만큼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주의사항만 잘 지켜주신다면 큰 부작용 없이 시술받을 수 있답니다. 크기에 대한 미련이 없도록. 귀두 크기 확대와 전체적인 확대, 음경 확대. 전문의 상담 후 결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